여러분, 첨단 과학과 인공지능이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이 시대, 우리는 가끔 놀라운 사실과 마주합니다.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대한 결정들이 논리나 데이터가 아닌 주술에 기대어 이루어졌다는 믿기 힘든 현실 말입니다. 심지어 반란을 모의한 자들이 무속의 그림자 속에서 운명을 점치며 정권을 꿈꾸었다는 정황이 드러나면서 우리는 다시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언이 현실을 움직일 수 있는가? 조선 시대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민간에서 떠돌던 한 권의 비밀스러운 책, 정감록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씨 조선의 종말과 정씨 왕조의 부흥을 예언합니다. 조선의 운명이 다하고 정씨가 새 도읍지를 세우리라. 당시 민중들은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겼고 정씨 성을 가진 이들이 하늘의 명을 이어받을 존재라는 기대는 농민들, 몰락한 선비들, 심지어 반란 세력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번져갔습니다. 실제로 정감록은 단순한 종말론이 아니었습니다. 당대 백성들에게 그것은 희망의 예언서였습니다. 부패한 관료 정치, 끝없는 전쟁과 기근, 민심은 절망 속에 흔들렸고 백성들은 이씨 왕조의 끝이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라는 위로와 구원의 메시지로 정감록을 받아들였습니다. 조선 후기의 홍경래의 난, 임오군란, 동학농민운동 등 거대한 민란의 이면에는 항상 이 정감록의 망령이 따라다녔습니다. 그것은 단지 한 왕조의 붕괴를 넘어 백성에게 더 나은 세상은 가능하다는 꿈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다시 주술과 정치가 교차되는 시대를 마주하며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예언은 정말 미래를 말하는가, 아니면 절망 속에서 인간이 만든 희망의 이야기였는가? 정감록은 말합니다. 지금은 어둠일지라도 새로운 도읍은 반드시 밝은 터에 세워지리라. 그 말이야말로 수백 년 전 민중이 만든 가장 절실하고 감동적인 예언이 아니었을까요? 감사합니다.